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전체적으로 빠졌는데 특히 티케이 지지율 비상이란 얘기가 더욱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뭘 하더라도 자칭 보수 세력을 지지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갤럽 여론조사 결과 티케이 지지율이 전주보다 십삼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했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런 와중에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교육이 이념에 사로잡혀 있다 그러면서 갑자기 교육에 이념을 들이댑니다. 이러니 민주당에선 또 다시 뜬금없는 이념 논쟁이냐, 민생 집중을 외쳤던 대통령의 반성은 이번에도 허언이었냐 이렇게 비판하고 나섰고요. 저렇게 교육을 생각하는 사람이 교육부 장관의 뉴라이트를 갖다 앉힙니까? 이뿐만 아니라 채상병 건도 절대로 우리가 잊어서 안 되는데요. 생존한 병사 한 분이 전역한 후에 일 사단장을 고소했다는 소식이 방금 전 전해졌습니다. 임성근 해병대 일 사단장 뻔뻔하게 계속 버티고 있죠. 고소한 분은 이런 말을 남기는데요. 본인과 전우들이 겪을 필요가 없었던 피해, 그리고 세상을 떠난 채상병의 돌이킬 수 없는 피해, 여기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한 겁니다. 결국 자기들 업적 쌓기 위해 불필요하고 무리한 지시를 했기 때문이란 거고요. 간부들은 사단장 때문에 압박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았다. 이러다 사고 나면 어쩌지? 하는 생각하던 사람들이 많았다 하고요. 결국 사고가 벌어진 거죠. 정부 여당의 이태원 특별법 통과를 협조해달라는 요구도 어떻게 대응하는지 계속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비윤의 탈당 러시가 시작되나 이런 분위기가 퍼지고 있는데요. 신인규 씨가 윤석열과 헤어질 결심을 했죠. 그래서 청년 보수 정치인의 변심이 불러올 파장을 예의주시하는 모습인데 신인규 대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윤석열 대통령은 여당을 노골적으로 사유화했다. 참고로 이 신인규 대표는 이준석의 나는 국대다를 통해 상근 부대변인으로 활동했고 국힘 바로 세우기로 이런저런 활동을 해왔죠. 다음 주에 신당 창준위를 구성한다는 보도도 나왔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천하람 씨도 김기현의 시간벌이용 허수아비 혁신위원 될 생각 없다. 정권 주겠다는 말도 공허하지 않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요. 이준석 전 대표는 김한길 씨를 향해 대선 때도 신당을 꿈꿨다. 지금도 즐기는 것 같은데 어쨌든 김기현 이기 지도부는 좀비 상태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박지원 전 원장은 이준석 전 대표가 일월 이후에 창당할 거다. 중도 보수 신당이 생길 텐데 이러려면 이준석 유승민 씨가 윤석열로부터 핍박받는 모습이 더 연출돼야 된다. 이런 주장도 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여기에 갓파더로 김종인 씨가 역할을 할 거란 거고요. 그는 이준석, 유승민, 금태섭 이들과 다 가깝기 때문이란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천하람 씨가 혁신위 합류를 거절한 것도 바로 이 신당 때문 아니겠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이런 말도 전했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감정이 아주 안 좋아서 지금 여당에서 이준석이 설 자리가 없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처음부터 이준석을 못마땅하게 생각했다. 선대위에서도 제외하고 싶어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김종인 씨에게 왜 이준석을 감싸고 도냐 이런 말까지 했다고 폭로했죠. 그리고 한동훈 장관을 향해선 강남 가면 치사해 보인다. 그렇다고 종로는 아무나 당선되는 곳이 아니다. 한동훈의 총선 지휘? 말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라. 자기 앞가림하기도 바쁠 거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이슈들이 쏟아지던 와중에 이상민 의원은 또 이재명 대표를 걸고 넘어지고 있는데요. 이재명 대표가 최근 체포동의안 처리 과정에 대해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마라 이렇게까지 말했는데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사람이 별로 없다. 그러면서 불신을 드러낸 겁니다. 뭐 어쩌라는 겁니까 이건? 이러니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냐? 이건 내쫓아달라고 발악을 하는 거 아니냐? 내쫓으면 안 되고 경쟁을 통해 귀가시켜야 된다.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입니다. 이 또한 어떻게 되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